전 세계적으로 이제 코로나19와 우크라이나, 러시아 전쟁 사태를 겪으면서 식량 안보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. 경상북도에서는 식량 안보 추진협의회와 식량정책 안보 자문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. 이 농업 대전환과 식량 안보의 주권 어떤 연관성이 있는 거고, 농업 대전환이 이루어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식량 안보도 안정적으로 확보가 되는 건지.
예, 뭐 근데 코로나19가 발생하면서 또 한 번 저희들이 겪었던 게 사료값도 지금 인상이 되는 부분, 또 인도 같은 경우에 밀을 수출 금지해버리고 이런 것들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. 현재 곡물 자급률은 이제 20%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어려운 게, 자, 저희들이 농지 면적을 확대하려고 하니까 현재는 계속 줄어들고 있고 해외 곡물 수입을 줄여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또 무역통상 이해관계의 어떤 문제도 발생되고 있고 이런 다양한 어려움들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논의 어떤 이용도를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. 언젠가 또 혹시 위기가 될 때는 다시 쌀을 재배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필요한데 그 부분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식량안보 협의체하고 식량안보 자문관을 이제 둬서 현장에 어떤 수렴을 하고 또 정책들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역할들을 어떻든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청년들이 만약에 그 역할을 현장에서 할 수 있다면 그 지원 부분들을 좀 고려하겠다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.
네.
일단 협의체 구성할 계획이라 그래서 되게 반갑습니다.
예, 예,
근데 다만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가 식량 안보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현 정부 120대 국정과제에 농업 부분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식량주권 확보라고 들어가 있거든요.
예,
식량주권이라는 개념을 씁니다. 그래서 식량안보와 식량주권은 비슷한 말이긴 하지만 식량안보는 상대적으로 수입을 해서라도 그 양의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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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래서 이 위원회 이름이 식량주권위원회라고 쓴다라면 광역지자체 중에서는 선도적인 입장을 가진 협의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예, 아주 좋은 생각 같습니다.
이 식량주권, 식량안보에 관해서 한국 사회에 오래된 그 정치적 편견이 있습니다. 보수적인 정치는 개방 정책을 선호하고 진보적인 정책은 보호무역을 강화한다는 건데 실제로 그렇지가 않거든요. 그리고 공동체의 안정과 평화를 위해서는 어떤 자유무역의 원리를 제한할 수 있다는 것도 우리 보수 정치가 가야 될 길입니다. 이번에 경상북도가 민선 8기 내에서 대한민국 식량안보의 기틀을 마련하겠다는 거시적인 정책 목표를 담았어요. 식량주권 정책에 대해서 오히려 가장 혁신적으로 갈 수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정치적 이념을 걷어버리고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지속 가능한 공동체로 갈 수 있도록 정책을 유연하게 짜야 되지 않을까, 네, 제안을 드립니다.